안녕하세요. 맛있는 낚시 캠핑의 손맛광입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음, 양수리를 지나서요, 이 북한강변 이 서종면에 위치하고 있는 이 문호리 이 연밭 낚시터, 이 낚시인들에게는 욕쟁이 할머니 낚시터로 알려진 곳이죠. 이 좌측 일대는 다 상수원 보호구역입니다. 문호리 그 할머니 낚시터 그 지역부터 낚시가 가능한 구역이고요. 이쪽은 다 상수원 보호구역이라서 낚시가 일체 금지된 곳입니다. 오늘의 목적지에 다 도착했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가면은요, 저 앞에 있는 집이 그 욕쟁이 할머니께서 거주하는 집입니다. 조용히 해.
그리고 이 본류권하고 연결된 지류인데요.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여기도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쪽에는 모르겠습니다. 이쪽에서 낚시를 한 번도 안 해봐 가지고요. 아, 이거 포인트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수몰나무 이제 수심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금방 라이징 했는데요. 배스인가 붕어인가 잉어인가 향어인가. <laughs> 어우, 그 사이 연도 많이 자라 올랐네요. 고독한 사냥꾼이네요, 쟤는.
낚시터에 도착해가지고 이 데크 위에다가 텐트를 세팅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일곱 시 이십 분이고요. 오늘은 글쎄 제가 뭐 낚싯대를 많이 피는 스타일도 아니고요. 오늘은 외대 일침으로 한 대만 가지고 한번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낚싯대 수와 붕어는 비례하지 않는다는 라고 생각하는 일 인입니다. 저번 주에 한코지에서도 이 후배 제수씨가 낚싯대 한 대 가지고 혼자서 한 이십여 마리를 낚았는데요. 그런 걸 보면은 낚싯대 수가 붕어의 수와는 비례하지 않는다는.
Everything you said we already knew, more or less.
Well, here's something that you didn't know. Two of those special atomic bombs haven't gone off.
Oh?
Look what you've done to me, I'm helpless as I can be. Hallelujah, so much in love with you, with you. I know there's another who, hallelujah, cares as much for you, but I hope that you pick me.
Life is but a dream. I told you everything you wanted to be.
원래 정통 까르보나라는 이 크림이 안 들어가는데 그냥 내 맘대로 먹는 거니까는 막 때려 덮어요. 마지막에는 불을 끄시고, 지금 약간 된 듯한 느낌이거든요. 아까 계란하고 준 거를 코팅하듯이 다 보주죠. 음, 불은 다 껐습니다. 이 안에 있는 열기로 농도만 살짝 조절해 주면 돼요. 음, 다 됐습니다.
밥 먹고 온 사이에 이런 비늘만 남겨놓고, 이게 붕어 비늘인가요? 어우, 이런 흔적만 남겨놓고 가버렸습니다. 이제서야 찝을 밝힙니다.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열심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시 십 분입니다. 정말 적막한 시간인데요. 뒤에 있던 이 가로등 불빛이 드디어 꺼졌습니다. 찌불빛이 선명하게 보이는 적막한 그런 시간인데요. 아직까지 이렇다 할 입질은 한 번도 지금 없습니다. 워낙 뭐 이곳이 입질 한번 오면은 뭐 월급 이상 정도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쉽게 입질이 올 거라고는 생각하진 않는데요. 찌불이 서서히 올라올 때까지 계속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 찌불이 한번 올라올 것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아침 여섯 시, 지금 기상했습니다. 어제 새벽 세 시까지 계속 밤낚시를 진행했는데요. 역시나 입질이 전무했습니다. 또 계속 배수가 돼가지고요. 물도 좀 빠진 상태고 찌불 보기 참 어렵습니다. <laughs> 그래도 아침 새소리 들으면서 기상해가지고요. 뭐 잠깐 이게 못 잤지만은 상쾌한 아침입니다.
아침 낚시 좀만 더 진행하고요. 수심이 어제도 수심이 한 오십 정도 나왔었는데 지금은 더 빠진 상태입니다. 뭐 한 사십 되려나요? 그리고 여 옆에 낚시하던 조사님께서는 이미 철수하셨고요. 그분도 밤새 낚시하신 것 같은데 어, 이 챔질하는 소리를 한 번도 못 들었습니다. 결국에는 <laughs> 이 다대 편성하시고 손만 한 번도 못 보시고 아침 일찍 철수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계신 조사님들께서도 아직 기침을 안 하신 것 같고요. 아침 낚시 좀만 진행을 하겠습니다. 나이스 구멍. 자, 들어왔다.
한 번만 쫙 올려라. 잘 따라왔으니까. 현재 시간이 아침 일곱 시입니다. 새벽 세 시까지 밤낚시를 진행했는데 입질을 전혀 못 받았고요. 그리고 아침 여섯 시에 기상해 가지고 지금 아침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데 역시 입질 한번 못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글쎄요, 여기 이 문호리 연반 낚시터는 제가 한 몇 번을 왔었거든요. 근데 오늘도 붕어 얼굴 보기는커녕 입질 한번 못 보고 또 갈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멋진 연바터에서 하룻밤 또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낚시 캠핑 할 수 있었던 것을 위안 삼아야 하겠습니다. 뭐 붕어 얼굴 여기서 한번 보겠죠. 뭐 이런 분위기만 느끼고 가면은 그걸로 만족을 해야죠. 다음에 여기 또 찾아오겠습니다. 언젠가 얼굴 한번 봐야죠. 붕어 얼굴. <laughs>